자, 이십오 평 이제 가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평. 자, 여기도 뭐 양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딱 들어오면서 여기 문이 원래 작은 방 들어가는 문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방을 두 개를 하나로 합쳤습니다. 그래서 문이 없고 방을 따로따로 해달라면 여기다 문을 만들어 준답니다. 이거는 공짜래요. 이걸 하든 저걸 하든. 작은 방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금방 들어온 입구. 그리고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저기가 거실이 보이는데 딱 오른쪽으로 틀었을 때 애들 방이 있는데, 자, 평면 옵션 미선택식 벽체 라인. 여기가 가벽이 이제 설치되어 있는 가벽. 가벽이. 그러면 가벽을 설치하게 되면은 방이 두 개가 되는 거고요. 가벽을 설치하지 않으면은 방이 이렇게 하나입니다. 하나를 해가지고 이렇게 막고, 어, 애들 둘이 있으면 여기다 둘이 다정스럽게 자면은 무섭지도 않고 좋겠네요. 어. 자, 여기가 거실. 예. 이런 데는 신혼부부라든가 뭐 내지는 혼자 사는 사람들 딱 좋겠다 진짜. 주방. 아, 주방 우리 주방 씨발 우리 이십오 평인데 우리 주방 두 배다 두 배. 아, 우리 사는 주방보다 두 배나 더 크네. 아, 이십오 평만 돼도 좋겠다 진짜. 아, 지금 사는데 씨발 이십 평, 십, 이십 평이라 그러는데 그냥 실질적으로 십팔 평밖에 안 될 것 같아. 집구석에 옷이 많아가지고 옷하고 짐이 많아가지고 발 디딜 틈이 없어요. 저희 집은. 여러분 알다시피 처음 오는 사람들 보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집을 잘 안 데리고 들어오는데 집에 딱 데리고 들어오면 <gasps> 뭐가 짐이 이렇게 많냐고. 졸라게 많이 버렸는데도 많이 남아있어요. 아, 진짜. 아까 우리 형기령님이 자꾸 옮기는 거 별로 안 좋다는데 뭐 직장을 내가 뭐 어쩌고저쩌고 이제 그래 쓰신 것 같은데 대충 제가 봤습니다. 제가 왜냐면 얘기도 하고 있었고 찍고 있었기 때문에. 안방 화장실. 네. 여기 드레스룸. 그냥 스타일 하나 이것도 놓을 공간이 없어 우리 집에는. 이거 하나 놓고 싶은데 공간도 없고 돈도 없고. 그리고 또 놓고 싶은 게 여기 딱 거실이 있으면은 여기다가 딱 틈 하나 만들어 가지고 안마의자 하나 딱 놓고 싶은데 안마의자도 없고 돈도 없고. 뭔가 어디선가 대박이 좀 하면 딱 쳐주면, 쳐줘주면은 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하여튼 내덕동 라시엘로 괜찮습니다. 아니요, 여기서 근무하기로 한 건 아니고요, 도령님. 예. 여기가 이제 어떤가 보러 와서 얘기 듣고 있는 중인데, 아, 그렇습니다. 그냥, 그냥. 자, 끝. 여기는.